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복음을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환난, 약할 때 주어지는 강한 능력을 비롯한 다양한 주제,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을 본으로 삼는 사역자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 4장은 질그릇에 가지고 있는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받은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고 속임수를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인의 사상과 혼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명확하게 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3, 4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하지만 사도 바울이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복음이 가리운 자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들었음에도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복음이 가리운 자들은 그 마음이 세상신에 의해 혼미케 된 자들입니다. 마음이 혼미케 된 자들은 복음의 광채를 보지 못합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으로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복음 전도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자신에게 있지 아니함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보배를 가지고 있기에 아무리 짓눌리는 절망 속에 있는, 궁지에 몰려있는, 맞아 넘어지는 예수님의 죽음을 몸으로 경험하지만 결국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 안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을 하는 사도 바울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시편 116편 10절에서 시편 기자가 내가 믿는 고로 말하리라 말한 것처럼 바울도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전한 복음이 듣는 자에게 유익이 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것이라는 것을 알고서 바울이 계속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난과 핍박으로 인해 육신은 쇠약해져 갑니다. 하지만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속은 날로 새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의 결과는 그가 경험할 영원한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잠시 받는 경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눈으로 아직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광을 바라봄으로써 현재 보이는 세상의 고난을 감사함으로 견디었습니다. 주 안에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 전하는 자의 직분을 받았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그 직분을 수행함으로 따라오는 환난과 핍박을 경한 것으로 여기고 낙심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광을 사모하며 감사함으로 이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영광은 복음으로 인해 받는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 같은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믿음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고 고난과 핍박과 유혹에도 낙심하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영원한 영광의 소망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가득 채워주시도록 담임 목사님의 말씀의 사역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국내 협력교회와 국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하늘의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